조이와 함께하는 장난감 놀이. 렉스팀의 로봇손이 부러워. 히어로토이TV 친구들 안녕! 조이예요. <gasps> 우와, 렉스팀 봐요. 렉스팀 뭐하고 있는 거야? joy, 쿵쿵섬의 어려운 일을 해결하는 중이야. 영차! 우와, 해리, 여기 물 좀 뿌려줘. 삐뽀 삐뽀. <laughs> 고마워, 해리. 얘들아, 너희 너무 멋지다. 나도 그 로봇손 갖고 싶어. joy, 이건 바로 가질 수 있는 손이 아니야. 지금 joy 손도 괜찮은데 나도 로봇손으로 슉슉슉 멋질 것 같아. <laughs> joy, 그럼 오늘 소원을 빌고 자면 이루어질 거야. 헉, 정말? 렉스팀 로봇손 저도 갖고 싶어요. 저도 주세요. <laughs> 조이도 정말 못 말려. 얘들아, 렉스팀! 어, 무슨 일이야? 내 손이 진짜 로봇손이 됐어. 정말 소원이 이루어졌네. 어? 근데 joy, 이건 <laughs> 로봇손이 아니라 내 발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? <laughs> 에이, 뭐 어때? 멋있잖아. <laughs> joy, 손 움직일 수 있겠어? 그럼 나도 이제 뭐든지 다 할 수 있다고. 흠, 과연 그럴까? 얘들아, 간식 먹어. 내가 쿠키를 갖고 왔어. 와! 잘 먹을게, 윈디. 얘들아, 맛있어? 왜 난 잘 안 잡히지? 으이구, joy, 그거 불편하지? 아니야. 지금 과자 먹는 것만 불편한 거지 다른 건 다 잘할 수 있다고. 자, joy, 내가 줄게. 고마워, 윈디. 벤, 뭐 하고 있어? 지금 편지를 써야 하는데 내 로봇팔로는 편지가 잘 써지지 않아. 그래? 그럼 내가 한번 써줄게. 자. 어? 어? 이거 왜 이렇게 안 잡히지? 벤, 한 번만 도와줘. 어? 자, 무슨 내용으로 쓰면 되는 거야? 내 친구 윈디에게. 친구 윈디. 어, 그 다음은? 윈디, 항상 하늘 위에서 쿵쿵섬을 정찰하느라 힘들지? 렉스팀 대표로 고마워. 그런데 고마운 건 고마운 거고 내 베클 위에 있던 초코빵 어디 갔어? 윈디, 네가 먹은 거 맞지? 아, 벤, 나 힘들어서 못 적겠어. 그러니까 joy, 빨리 다시 원래 손으로 돌아와. 아직 아니야. 이걸로 할 수 있는 일이 아직 많을 거라고.
우와, 케라, 이게 다 뭐야? 화장품을 정리하고 있었어. 어? 나 이거 한번 써봐도 돼? 그럼 사용해봐봐. 어, 이것 좀 불편한데? 그래, joy. 집게손이 좋은 건 아니야. 자, 자, 이차. 디노, 이리 줘봐. 내가 그 뚜껑 따줄게. joy, 이거 엄청 꽉 닦여 있어. 자, 이 손을 여기에 딱 끼우고 이렇게 딱 돌려주면 짜라란! 쉽게 열리지? 우와, joy, 멋지다. 그럼 내 손도 짱 멋있다고. 어? 해리, 물을 채우고 있구나. 맞아. 언제 어디서 불이 날지 모르니 물을 항상 채워놔야지. 그럼 내가 도와줄게. 음, 이, 음, 이게 잘 안 되지? 어, 어. 아! 해리, 미안해. 도와주려고 했는데. 아니야, joy. 괜찮아. 물은 떠오면 되지. 원래 손이 더 낫지? 응. 집게손은 멋지지만 뭐든 잘할 수는 없는 것 같아. 휴, 생활하는 게 쉽지 않네. 원래 내 손대로 돌아와 줬으면 좋겠어. 내 손으로 돌아오게 해주세요. 조이도 로봇팔이 생겼으니까 나도 날개가 생길 수 있지 않을까? 저에게도 날개를 주세요. 우와, 날개가 생겼어. 우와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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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러지? 어, 으아!